올해 이제 아마 철거를 하고 이제 신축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저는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에서 이제 처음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근처에 새로 지었던 이제 시공사라든지 이제 뭐 개인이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이제 좀 문의를 해봤어요.
음, 예, 예, 예,
근데 개인에서 하시는 분들은 이제 자격증이 없이 그냥 법인에다가 이제 자격증 받아서 하시는 거고, 그다음 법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들이 이제 하는 이제 건축사가 따로 있고, 저희는 이제 꼬마 빌딩이라서 단가가 그렇게 크게 많지 않으니까 법인 쪽에서는 그냥 여기 질 것 같으면 옆에 것도 같이 져서 같이 지어라 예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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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거 같이 지면 공사비가 한 오십억이 들어가서 <laughs> 그건 또 법인 쪽에서 하는 게 가장 안전하고 신뢰도도 많이 가고 좀 예쁘게 잘 지어줄 것 같은데, 근데 또 이제 꼬마 빌딩 같은 경우는 잘 선호를 안 하시니까 그러면 일 인치 쪽에서 이제 그 시공하시는 분이 자격증을 받아서 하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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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런 걸로 대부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 않을까 싶어서 이런 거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선 일단 첫 번째로 건설사는 면허가 있어야 되고 면허 대여는 하면 안 됩니다.
아,
정말 꼬여가지고 건축주가 중간에 공중분해되는 경우도 있어요.
아,
면허 대여하는 경우 어떤 케이스가 있느냐 하면은 실제로 일하는 곳은 면허를 바-, 대여를 해서 한 거고 계약서는 다른 곳에 쓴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그쪽에서 보증사고 이런 걸 다 끊어온단 말이죠.
네,
근데 공사를 하다가 이 면허 대여한 업체가 도망가거나 이렇게 했을 때는 계약서를 써준 업체가 피해를 보상을 해야 되는데 억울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나는 면허 대여 비용만 받았는데 계약이행증권에서 터지면 십 퍼센트 내야 되고 하자이행증권 내야 되고 그러면 이 업체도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딱 정해져 있어요.
어, 음,
그래서 이걸 미뤄요. 그래 핑퐁 핑퐁 하다가 기간은 계속 늦어지고 공사기간이 십 개월짜리가 이십 개월 되고 삼십 개월 되고 이렇게 늘어져 버리거든요.
네,
그래서 그 면허 대여를 하는 현장 같은 경우는 문제가 생기면 해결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어,
그리고 면허 대여하는 경우는 회사 이름을 걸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면허 대여하는 업체예요.
음,
건축주분하고 계약을 했어요.
네,
저하고 또 만날 일이 있을까요?
없죠.
예. 그럼 최대한, 예, 내가 사고 쳐도 저는 책임질 게 없어요.
빼먹으려. <laughs> 음,
계약은 여기서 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아주 프리한, 최대한 건축주를 빼먹을 수 있을 만큼 빼먹고 사고 나더라도 난 책임을 안 져.
음. 어, 그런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이렇게 해가지고 사고가 터지잖아요.
네.
이 건설사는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금액이 크면 파업합니다.
아, 폐업 신고요?
예. 그럼 건축주는 그냥 공중에 붕 떠버리는 거예요. 여기서도 못 받고 저기서도 못 받고.
음.